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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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해놨어요.
남겨놓으라 했잖아. 그럼 맨 위에 거 딱 잘라 놓으라 했잖아요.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네 개나 다섯 개가 있어야 된다고.
하고 맨 위에 거는 하나 정도 눈 남가놓고 자르고.
눈이, 이게 눈이 아니요.
예?
이게 눈이 아니라고. 이 뒤에 있어. 안쪽에 이렇게 꺾어진 거 안쪽에 있어요.
예, 그렇지. 예, 예, 저런 거 놔두고.
이거는 저거요. 입자로 얘기했잖아.
예, 예, 예.
요 안쪽에 눈이 큰 게 있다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요 1cm 이상 요 정도 딱 해가지고 딱 잘라 놓으면 되고, 요거는 하나, 둘, 가지가 두 개 나온다 했잖아, 내가.
1cm. 예, 예.
이렇게 두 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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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두 개. 그 중에서 이제 필요한 건 하나란 말이요. 예?
예, 예, 예.
근데 올해는 두 가지가 나와서 거기서 이제 필요한 거를 빼야 돼. 지금 이런 식의 사장님이.
맞아요.
그러고 나무가 나 봐봐. 여기 지금 가려가지고 작년에 이게 못 컸잖아. 이만큼 해서 확 잘라놨잖아. 이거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막 이래 나온다고 눈이.
음, 예, 예, 예,
그럼 그 중에서 하나 또 살려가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요 밑에 보면 이건 이제 어린 나무, 아주 어린 나무. 작년에 심었던 나무는 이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장님이 이거란 말이에요. 이 나무. 예?
예, 예, 맞아요.
이것도 가지가 여기 쭉 있었어요, 지금.
<clears throat> 예,
예? 있었는데 나는 여기서 이 가지를 원래는 2단을 잡으려면은 이거 마냥 두 마디에서 잘라라 그랬잖아. 근데 2단 안 잡고 여기는 노지기 때문에 바깥에 그냥 이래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까지 키우고 그냥 딱 끊어버리려고, 그냥 저런 식으로 키우려고, 저런 식으로. 또 있잖아. 아직 안 한 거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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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회가 저렇게 돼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 나무가 쉽게 이걸 설명을 해줄게요. 봐봐요. 자, 밑에 게 사장님도 어지간히 이렇게 돼 있나? 지금?
위에 큰 나무는 이래 돼 있다니까요.
이 나무보다 큰 나무 이래 돼 있어요?
예, 예,
아, 그러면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가지가. 그러면 내가 뭐라 했어? 이거는 똑같아요. 여기 잘라주고 지금 여기 잘라준단 말이야.
그거 잘라주고, 예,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고 이제 이런 건 다 없애준다. 가시하고 다 이런 거는 깔끔하게.
예, 예. 음, 음,
이런 건 싹 이제 가시하고 다 뛰네. 그럼 이제 이런 거 터거리진 거 딱 잘라내고.
예,
예. 그럼 요거 요렇게 했다고 생각을 해.
예,
쉽게 해서 이제 이 가지도 할 거고 이 가지도 할 거고 이렇게 다 요런 식으로 만들어서 네 개를 동서남북.
예, 예,
예? 이제 여러 가지 있으면 이 중에서 내가 틈실한 가지 요거 두 가지가 있잖아.
예,
그러면 이제 이게 더 좋잖아요.
예,
어? 그러면 이거도 이거 살리고 이건 없앨 거란 말이야. 여기 잘라내고.
예. 어허.
그런 식으로 해서 네 개를 딱 만들어.
톱으로 잘라야 되겠다, 참.
예. 딱 네 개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럼 위에는 어떻게 하느냐?
예,
네, 있잖아. 여기서부터 이제 높이가 있잖아. 지금 맞춰놓은 거란 말이야, 나는 이거를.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두 마디에서 잘라왔어, 내가.
아, 두 마리.
두 마디에서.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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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이렇게 자르다고 그랬지.
크,
그러면 요게 원래 네 개가 돼야 되는데 현재 다섯 개요.
예, 예.
하고 요거는 맨 위에 모가지 쉽게 목. 어? 얘는 계속 내비두면 크는 거예요.
음,
계속. 내가 더 키우고자 할 때는, 더 안 키우고자 할 때는 여기를 딱 잘라가 없애면 되는데, 더 키우고자 한 단이 더 올라가야 돼.
음.
3단이.
예, 눈을 하나 주네. 아.
저거 마냥으로, 쉽게 얘기하면 이거 마냥으로 맨 위에까지 있는 거 마냥. 이게 봐봐.
예, 예,
1단 여기가 4개, 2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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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3단이란 말이에요, 이게. 예? 그러니까 3단을 만들기 위한 모가지란 말이라고, 쉽게 얘기해서.
예, 예, 예.
더 키우고 싶으면 더 올리면 돼요. 적어도. 끝에 또 자르면.
음, 음, 눈을 하나 살리고, 예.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여기 잘라야지. 이렇게 잘라놔야죠. 그 다음에 이 가시는 똑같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다 따내는 거 다.
오케이. 음,
가시는.
음,
이 가시는. 이렇게. 가시마다 다 따내요, 이거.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가시 싹 따내고 이렇게 잡으면 돼요.
사장님, 요게 작년에 나온 게 여기서 이렇게 나온 건가요, 이게?
예. 그렇죠. 예.
그렇지.
아, 그러면은, 예,
봐봐요. 이게 묵은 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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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근데 나무 세력에 따라서 얘는 이 바깥에 있는 거는 거름도 많이 못 먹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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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주도 영양적으로 틀려.
예,
저거 하고.
음,
저거 나간 나무가 세력이 좋은 가지가 나갈 때는 나무가 이만큼씩 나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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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력이 좋으면 뭐냐면 먹을 게 좀 충분하고 밭 조건이 좋으면 얘들이 나가는 게 굵기가 틀려.
어,
어?
음,
음,
굵기가. 그러니까 대추가 달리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달린단 말이에요.
예,
예? 여기서 달리는 게 아니고 여기도 달리는데 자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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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다 없애버리고 안 따. 아예. 딱 이거 다 없애버리고 이제 싹 훑어내 깨끗하게.
예, 음,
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거의 여기서 달아버린다고.
지금 이게, 요게 이제 작년부터 자란 건데, 여기서 지금 남겨놓고, 예, 예, 예.
여기서. 그렇죠. 올해는 여기서부터 나가는데 너무 거리가 머니까 여기서도 이제 달리는 이제 다는 거를 보는 거예요, 올해는.
근데 이제 여기는 두 마디만 남기고 싹 툭 잘라줬잖아요.
예. 그게 이게 여기서 여기로 갔다고 생각을 하면 돼.
예, 예.
요게 여기 간 거야. 예.
아,
똑같은 원리요.
애 아빠는 한 세 마디도 남겨놓고 이게 나오는 눈 구멍 보느라고 어디서 나오지 그러고 이게 세 마디도 남겨놓고 네 마디도 남겨놨거든요.
예. 이거를 3개를 내비둬도 되고 4개를 내비두고 잘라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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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뭐냐면 2개를 자르는 거는 2개를 내비두는 거하고 쉽게 얘기해서 여러 명 애들한테 내가 젖을 물리는 거하고 하나나 둘한테 물리는 거하고는 애가 크는 게 빠른 짐승이든 뭐든 영양적으로 틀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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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그래서 2개를 내비두고 혹시 싶어서 동서남북으로 하나씩만
음, 음,
그렇지. 방향 때문에.
키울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씩만 이렇게 키울 거라고, 이 얘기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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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무조건 위로
예.
음.
가니까 하나만 남겨주는 게.
그러니까 세 개 놔둘 필요가 없다니까.
예.
<laughs> 두
두 마디 내비두고
그래.
개만 놔둬.
맞아. 두
예,
잘라놓으면 여기서도 이거 나오죠.
개만.
그러면
예, 예,
오케이.
동서남북으로 틈실한 거를 갖다가 틈실한 거를 여기서 하나 얘를 잡았잖아.
예, 예, 예,
그럼 이쪽에서 반대에서 잡고 또 반대에서 잡고 반대에서 잡고 해가지고 네 가지만 가져갈 거라고.
예, 예,
여기서 두 개 나왔다 해서 두 개를 다 가져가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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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이 가지가 너무 많아서 안 돼요.
예, 예. 음, 음.
그래.
예.
요건 지금 다섯 가지잖아요. 따지면.
5개인데 나머지 나중에 올해는 처음에 5개 했다가 쉽게 너무 높다 싶으면 하나는 잘라도 되고
예, 예, 예. 아, 예,
그렇지.
아예 4개만 가져가도 되고 그거는 이제 본인들 마음인데
예, 예,
그렇지.
기본으로 무조건 4개는 가져가야 되고 5개를 가져가도 내년에 얘가 세력이 좋다.
예, 예, 예. 상황 봐가지고, 예,
예. 세력이 약한 거는 4개만
상관이 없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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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져가고 세력이 좋은 건 5개 가져가고 올해 따먹고서 잘라도 되고.
아, 예, 예.
세 개 가져가 되고.
근데 내가 이렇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감은 헷갈려요.
음, 예,
그러니까 그냥 이래 보고 며칠 있다가 갈 거니까 가서 직접 시범을 보여주고 요 나무.
음. 예.